그렇게 뭔가 오빠가 나한테 막 잘해줄수록 죄책감 들게 만들어.
만약에 난 이번에 너랑 헤어지고 싶으면 난 헤어질 거야.
그러니까 오빠가 원하는 게 난 뭔지 도대체 난 잘 모르겠어.
지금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 처음 들어보지.
우리 연애는 시궁창이야.
익숙함과 설렘, 당신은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어느 순간부터 다 안 맞구나 우리는.
스트레스 받다 보니까 대화하는 것도 좀 줄고
좀 여러 번 헤어졌었어요.
네.
이별을 고민 중인 세 커플이 함께 떠나는 일주일간의 특별한 여행 체인지 데이즈. 이제 오랫동안 잊고 있던 설렘을 되찾기 위한 시간이 펼쳐집니다. 여행을 떠난 세 커플은 일주일 동안 서로의 연인을 바꿔서 데이트하며 새로운 인연을 찾는 체인지 데이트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기존 연인과의 연애를 계속 이어갈지, 새로운 인연과 새로운 연애를 시작할지, 아니면 이별을 선택하고 혼자 돌아갈지 최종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일주일간의 여행이 모두 끝나고 돌아갈 때 그 옆에 함께 있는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모두가 공감할 수밖에 없는 현실 연애 이야기. 커플 새로고침 체인지 데이즈.
오래 만났으면 그 익숙함에 뭔가 이게 당연한 거고 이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베푸는 게, 근데 다른 사람 만났을 때 어? 저 사람은 이렇게 안 해줬었는데 약간 이런 서로 비교를 하게 되면서 뭔가 익숙함을 찾아가지 않을까.
제가 놀라운 사실을 좀 말씀드리자면 미국의 웨인 주립대에서는 커플 사이가 더 좋아지는 방법으로 더블 데이트를 추천했대요.
네. 네.
그런 연구 결과가 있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새로운 자극제가 돼서 애착이 더 생기게 하고.
근데 그 웨인 주립대에서 체인지란 말은 없었잖아요. 그죠?
글쎄 그것까지는 제가 sorry, I'm sorry를 전하고요. 저희 체인지 데이즈는 더블 데이트보다 더 강력한 체인지 데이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사랑의 확신을 찾기 위해 세 커플이 체인지 하우스를 찾았습니다. 그들이 첫 만남 어떨지 만나보시죠.
다 서울 사세요?
일산 살고요.
아, 일산.
서울이죠.
어디
어디 사세요?
부산 사람인데 서울에서 자취해요.
아.
누가 부산이세요?
둘 다 부산.
둘 다 부산.
저 부산이에요.
아, 그 고향이
고향이 부산.
아.
오, 큰일 났다.
고향 사람을 만났네.
부산 아이가 이거 나와야 되는데. 아, 부산이가.
공통점을 이제 찾는 거죠.
신기하다.
아, 근데 같은 부산이어서 너무 좋죠. 네.
뭐야?
아니, 같이 우리 같이 부산도 갔잖아.
이러면 나 서운해.
오빠 왜 그래?
맞아.
그치?
저는 본가가 제주도라서.
아, 진짜요?
진짜요?
네.
지금 좋으시겠네요.
너무 좋으시겠다.
그래서.
진짜.
뭐뭐 하멘?
맞아요. 오, 잘하는데?
<laughs>
옛날에 제주도민 사람을 만나가지고.
그게 아니고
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진짜 와인을 드시고 계셨어.
와인 드릴까요? 네. 와인 마실래요?
네.
네.
저는 술을 잘 못 먹어가지고.
알려드릴까요?
아니, 제가 먹으면 토를 해가지고.
진록지.
저런 멘트.
네.
이름은 강우석이고요. 나이는 28살이에요. 네.
아, 저는 이홍주고요. 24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같은 학교, 같은 과에서 만난 캠퍼스 커플이고요.
제가 먼저 적극적으로 좀 다가갔어요. 오빠의 사람을 편하게 대해주는 면과 세심하게 잘 챙겨주는 면이 엄청 크게 다가왔었거든요. 아, 이 사람이다. 진짜. 근데 남자친구한테 뭐 힘든 게 있으면 이해보다 그냥 아, 힘들었구나.
맞아요.
공감을 바라잖아요. 근데 오빠의 입장이 너무 강하고 근데 또 저도 제 입장이 강하다 보니까 의견 충돌이 되면서 싸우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헤어졌었거든요.
이번 여행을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기도 해서 어떻게든 붙잡고 싶어요.
저희의 관계가 끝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건 운명에 맡겨야죠, 이제.
헬로의 디노로 활동했던 조성호입니다.
저는 광고 모델로 활동했던 이상미입니다.
저희는 일단 만난 지가 10년 차예요.
맞아. 와.
네, 10년 차.
10년 차. 3,600.
시간이 너무 많이 흘러가지고 벌써 10년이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뭔가 설렘도 하나도 없고 서로 연인 느낌이 아니라 부부 같다고 해야 되나? 그냥 진짜 되게 오래된 부부 같아요. 부부도 그냥 1년차, 2년차 부부도 아니고 막 10년차, 20년차 된 부부. 전 싫어요. 저는 여자이고 싶은데 그게 좀.
오래 만난 연인들이 뭐 설렘을 찾아주겠다. 그게 딱 그냥 저희 커플 상황인 것 같아가지고 기회가 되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좀 더 설레어지거나 아니면 뭐
의리예요?
거의 헤어지고 다시 만나는
아니요, 의리는
아니고.
90%가 이 친구가 저를 잡은 거였는데 얘한테 얘기 안 했는데 그래서 저는 옛날에 그 생각도 했어요. 너무 헤어지고 싶은데 이대로 헤어졌다가는 또 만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발 바람 펴라, 바람 펴라.
이 생각까지 했어요. 바람 피는 거 지켜라. 아, 미안해. 얘기 안 했지.
진짜?
이거는 끝까지 간 건데?
정말 서로 하면 안 돼.
되게 대화가.
근데 막 심장이 막 콩닥콩닥 한다 이거.
확실히 10년 연애한 티가 나.
야, 상미 씨 거침없네.
네.
이게 진짜 처음 들었어요, 이거. 바람이구나.
뭔가 헤어질 만한 건덕지가 생겨라.
맞아. 그래서 내가 죽어도 너를 만나지 않겠고.
이유가 생겨라.
그래서 저는 제주도 가가지고 내가 혹시나 누군가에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내가 진짜 조금이나마 성호가 아닌 다른 사람한테도 마음이 갈 수 있는 걸 확인하면 그냥 헤어지고 다른 남자를 만날까. 진짜 이 생각까지 했거든요.
저는 오진록이라고 하고요. 나이는 30살입니다.
저는 김민선이고요.
네.
27살이에요. 저희는 561일 차 된 커플 김민선.
오진록입니다.
어머, 어머! 몸짱 커플이네.
어이구!
갑옷을 입고 다니시네.
제 직업은 지금 현재 사업하고 있고요. 피트니스랑 그리고 카페를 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오빠가 운영을 하고 있는 피트니스 센터의 트레이너로 일을 하고 있고요. 그 전에 일하던 센터에서 오빠가 이제 팀장직으로 있었고 거의 팀장인데도 제일 힘든 일을 맡아서 하기도 하고 이제 직원들한테 한 말을 꼭 지키려고 노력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런 모습들 보면서 이제 제가 먼저 좀 따라다니긴 <laughs> 했어요. 같은 회사에서 일을 하지만 하루에 한 번도 못 볼 때도 있어요. 거의 오빠는 여기 운영하느라 뭐 미팅을 다닌다든지 이제 외부 업무를 많이 보고요. 저는 이제 하루 종일 수업하다 보니까 이제 계속 수업 시간 때문에 연락할 시간도 없고
같이 대화를 나눌 시간조차 없다 보니까 결혼을 하고 싶어서 만나고 있는데 이게 맞는 건가 싶기도 하고 좀 바쁜 커플들이 이래서 일 때문에 헤어지는 거구나 혼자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야.
오빠가 운영을 하는 센터에 제가 투자를 했는데 만약에 투자를 안 했어도 이런 관계를 유지했을까.
왜냐면 이제 결혼을 생각하셨으니까 별별 생각이 다 드시죠.
아이고. 그럼요, 그럼요. 얘기 나와야죠. 얘기 나와야지.
그렇죠.
그럼 데이트는?
보통 데이트 하시면 두 분이서 하세요? 아니면 친구들이랑 같이 하세요?
보통 저희는 데이트도 안 하는데 굳이 한다면 둘이?
네, 저는 항상 누가 껴있어요. 제 친구. 네.
저희 1년 반 사귀는 동안 둘이 데이트한 거 진짜 열 손가락 안에. 심지어 오빠는 친구랑 통화하면서 저랑 술을 먹는 거예요.
그거는 너무 너무했어.
짠하고 마시고 친구랑 통화하고.
남자인 친구. 남자인 그쵸, 그쵸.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면 이렇게 서운한 얘기를 해요?
아니요, 저희는 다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예 얘기 안 하거든요. 오빠가 아프다고 얘기를 그럼 하지 마 이러면
그냥 안 하는 거야.
발목에 인대가 늘어나도 그냥 해요, 일.
인대가 늘어났는데 안 해요. 이거.
아니, 너무 강인하시다.
살짝 눈물.
어떡해. 너무 서럽잖아요, 그게.
울지 마라. 내가 너무 그러잖아.
에? 아니, 저 상황에서도 울지 마, 미안해가 아니라 내가 너무 그러잖아?
아유, 제가 대신 사과하겠습니다.
내가 너무 그러잖아?
제가 대신 사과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진록 씨는 그게 안 되나 보다, 표현이.
그러니까,
표현이 안 되는 사람인가 봐. 마음은 아닌데.
어렵죠.
다 먹었어.
너무 자극적이야.
근데 짐 정리는 생각보다 빨리 되는데?
손 너무 빠른데요, 지금?
예? 성화.
안 돼!
안 돼!
왜?
누구예요?
누구야?
누구예요?
아, 진짜.
생각해보니까 오빠 옷 진짜 많아.
응?
오빠 옷 진짜.
나도 저랬을 것 같아. 동공지진.
오빠 나 이거 해줄 수 있어?
안 돼, 요트 타야 돼!
아이고!
요트 타자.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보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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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록 씨가 1번이야?
휘파람! 잠깐만!
휘파람 왜 부는데?
여유 있는 척 하지 마. 휘파람 안 돼. 금지야, 금지.
노래 안 흥얼거린 게 어딥니까?
뭔가 좀 더 알아보고 싶었어요. 아, 매력이 있는 분이다. 성격도 그 사람 성격 그대로 보여줄 것 같고 사람을 불편하게 할 것 같지 않아요. 네. <laughs> 그런 게 신경 쓰이더라고요.
다른 커플 뭐 하나?
성호 씨가
걸릴 것 같아.
무진장 조용한데?
아, 무적 카톡 봐.
누군데요?
아,
웃기고 자빠졌네 아주 그냥. 쥐는 내 거 다 보면서.
저는 일단 님을 선택을 했습니다. 말투나 웃는 거, 잘 웃는 거, 좀 더 호감 가는 사람인 것 같아서 대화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네.
다른 일을 아예 하다 보니까 저분은 어떤 일을 하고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어떤 분이실까가 좀 먼저 궁금했던 것 같아요.
네. 뭐가 하고 있나?
아, 뭐예요?
저희 짐 정리했어요?
네.
네, 다 했어요. 아직 멀었어요?
아니요, 다 하고 저희.
놀까요? 아, 네.
아, 술 안 드시잖아요.
아니야, 맥주는 먹을 수 있어.
아, 맥주 먹어요.
아, 진짜요? 맥주 먹을 수 있어.
라면.
놀자, 놀자.
라면이요?
라면 드세요?
나 계속 라면 먹고. 네.
아니 잠시만 이거 하이파이브 괜찮은 거예요? 이런 스킨십은 저는 자연스러운 스킨십은 아닌데 이게.
왜 하이파이브 안 돼요?
갑자기 지금 이 타임은 아니에요.
아, 그러면 저 편한 옷으로 갈아입어.
성호 씨가 뭐야 했어. 그치, 언짢지.
계란 있으니까 계란도.
계란 넣어요?
안 넣어요?
아, 저는 깔끔하게 먹어요.
아, 그럼 오케이.
저는 차라리 계란 후라이를 해요. 라면에 후라이를 올려요.
그럼 후라이 할까요?
후라이 해.
근데 둘이 계속 계속 얘기하네 저렇게.
그러니까.
아니 근데 성호 씨 사이에 두고 저렇게 대화를 할 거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머.
제 피해의식일 수도 있는데 좀.
오빠.
어? 아, 맛있네.
근데 또 유독 계속 상미만 쳐다보고 얘기하던데요. 좀.
체인지 데이즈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녁 식사 중에 남성분들의 첫 번째 체인지 데이트 파트너 선택이 끝났습니다.
그런 게 있었어?
지금 결과를 공개합니다.
지금 이렇게?
조성호 님이 선택한 체인지 데이트 파트너는 이홍주 님입니다.
첫 번째로 데이트할 수 있는 사람을 둘 중에 한 명을 선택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중에 홍주 씨를 먼저 선택했으니까 홍주 씨가 더 마음에 드나?
강우석 님이 선택한 체인지 데이트 파트너는 김민선 님입니다.
아니 언제 우석 씨랑 저렇게 있었지?
언제? 뭐.
우석 오빠의 이상형이 저런 스타일인가? 약간 이런 생각도 하고.
오진노 님이 선택한 체인지 데이트 파트너는 이상미 님입니다.
우리 내일 뭐 할까요?
아, 벌써부터
얘기를.
누구한테 얘기한 거야?
상미 씨한테.
야, 리드 잘하네 되게.
대화를 할 줄 아는 사람.
말도 잘하고.
내가 봤을 때 분위기를 좀 깨려고 먼저 얘기한 걸 수도 있어요.
어차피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리고 이렇게 하려고 왔으니.
용기 낸 걸 수도 있어, 진록 씨.
내가 네 아까 카톡 보려고 한 거 그거였지? 니?
아니야.
새끼.
아니야.
언제 그랬어?
몰라.
왜 그러니까 나는 근데 궁금한 건 그거야. 왜 그걸 비밀로 했어? 어차피 이렇게 다 얘기할 건데.
그렇게 될 줄 몰랐어.
뭐시라고?
그렇게 될 줄 몰랐어.
무슨 씨.
뭐야? 왜 기운?
잠깐만, 진록 씨가 왜 저래?
타이밍 별로예요. 약속 잡아야 되니까. 아, 그치. 각자의 번호를 지금 모르니까 만날 수밖에 없긴 해요.
그 내일 시간을 몇 시로? 몇 시가 괜찮아요?
내일 운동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기다린다.
야, 일부러 천천히 간다. 일부러 들으려고.
누나도 준비하셔야 되니까.
네, 저도 해야죠.
12시에 출발하는 걸로.
12시?
아니, 뭔가 성호 씨가 터덜터덜 걸어가는 게 좀 마음이 안 좋았어.
일단은 알겠어 하고 배웠죠.
잠깐 얘기, 예, 잠깐.
아, 네네네.
저희 근데 내일 뭐 정해졌어요?
안 그래도 그래서 얘기하려고 했어요. 저희 내일 10시 출발. 그래서 내일 이쁜 데 가서 뭐 드라이브하고.
내일 시간이 8시 출발로 이렇게 좀 이르긴 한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럼 12시에 출발해서 밥 먹으면 되겠다.
네, 밥 먹고.
응, 딱 좋다.
진짜 어떻게 이런 그림이 나오지? 이런 그림은 대한민국 최초 아니에요?
대한민국 최초예요.
최초지.
화면이 딱 우리 그 프로그램 체인지 데이즈 같았어. 위로 가면 뭐 내가 데이트할 커플이 있고 밑에는 내 여자친구가 있는데 어떻게 오도 가도 못하고 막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진짜.
중간에서
짜놓은 것들이 8시로 해가지고. 가파도 알아요? 섬인데 가가지고 산책하고 카페 가고 그렇게 하면 좀.
알겠습니다. 그러면 <laughs> 내일 뵐게요.
네. 네.
잘 주무세요.
아, 네.
아니겠죠?
맞아요.
그러면 10시까지.
어떡해! 유턴했어!
10시.
내일 그리고 제가 준비한 게 요트를 준비했어요.
요트요?
네.
아이, 뻥치네.
아니 진짜로.
진짜요?
<laughs> 요트를 준비해서 내일 낚시를 할 거예요.
그리고 내일 그 잡은 고기를 구워 먹을 거예요. 네. 구워서.
지금 성호 씨 오도 가도 못하고 있어요.
자기 방인데 못 가고 있어요 지금.
근데 나는 그거는 자기가 먼저 문자를 보낸 거에 대한 좀 미안함인 것 같아. 그러니까 회피인 거죠. 거기서 내가 지금 뭐 하시는 거야? 이렇게 치고 들어가는 것도 웃기잖아요.
웃기죠.
약간 나는 먼저 보냈는데.
아니요, 그렇게 잘하진 못해요.
해본 적은 있어요?
해본 적은 있죠. 해본 적은 있는데.
대박이네.
아이고. 그러면 문 두드려서 네, 아침 드시고 그러고 출발하는 걸로.
알겠습니다.
잘 자요. 내일 봬요. 잘 자요. 내일 봬요.
와, 그렇게 처음 본 다른 임자가 있는 그 여자에게 하이파이브를 두 번이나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첫날인데 이런데 다음 날부터 제가 없으면 둘이만 있는 공간에서는 얼마나 더 자유롭게 자기 감정을 표출할 수 있을까?
서운한 거예요.
이게 알면서도 서운한 거죠.
그치. 나도 할 거지만. 상미 씨도 약간 호감이 있나? 진록 씨에게.
이거는 약간 나한테 호감 표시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의미를 생각을 안 하면 한지 안 한지 까먹잖아요. 약간 얘랑 했는지 안 했는지 아 그렇잖아요.
지금 뭐 축구하다가 골 넣은 게 아니잖아.
그러면 만약에 아 그게 아니고서 아 그러면 하이파이브가 스킨십이 아닐 때는 축구하다 골 넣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축구와 농구와. 예.
농구.
구기 종목의 점수를 냈을 때 하이파이브는 그런 감정이 아니고 인정.
그럼 그 이외에는 다 스킨십.
다 스킨십.
스킨십.
오빠가 민상이한테 많이 상처 줬어?
뭐? 그런 말 할 때? 아프다고 말하지 마 이런 거 있잖아요. 발목에 인대가 늘어나도 그냥 해요, 일.
살짝 눈물.
어떡해. 너무 서럽잖아요, 그게.
에이, 서러웠어.
아까 그렇게 듣는데 아 이게 충분히 상처가 될 수도 있겠구나 싶더라고.
좀 풀어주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나는 전혀 그런 뜻이 아닌데.
근데 말투가 그럼 아프다고 얘기를 하지 마. 이 말투였어.
아, 근데 딱 그거였어. 아니 솔직히 아, 뭔가 이게 계속 듣다 보니까 쌓인다 해야 되나? 나도?
아, 나도 알아. 오빠가 무슨 마음인지. 내가 안 아팠으면 좋겠고. 근데 나는 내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고 싶어.
알아. 그 마음 충분히 안다고. 근데 네 몸 해쳐가면서 나 일하라고 한 적 없어. 그지?
근데 오빠 일하는 이유는 뭐야? 미래를 위해서지.
미래를 위해서야.
미래를 위해서.
맞아, 미래를 위해서 맞아.
오빠가 오빠 위치에서 잘하고 싶어서잖아.
그래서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뭐?
약간 좀.
아, 불안불안하다.
그러니까 오빠가 원하는 게 나는 뭔지 도대체 난 잘 모르겠어. 잡아놓은 일정이잖아. 거기에 대해서 내가 실망시키기도 싫었고 그거에 맞춰서 내가 따라가고 싶었어.
너가 가장 중요한 건 뭔 줄 알아? 거기에 내가 없다는 거야. 단 한 번도. 알아? 그건 너를 위해서지 나를 위해서 한 게 아니야. 근데 적어도 나는 뭐든 항상 네가 있어.
오빠 지금 하고 싶은 얘기가 뭔데?
지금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 처음 들어보지? 근데 아까 민선이는 처음 보는 사람들 앞에서 잘 얘기하더라고. 또 얘기가 좀 딥하게 이제 진지하게 빠지니까 울더라고요. 근데 그런 모습을 보면 더 제 얘기를 하면 안 되겠구나. 상처가 되니까. 그럼 난 누구한테 얘기를 해야지? 아, 오늘 전날부터 너무 많이 운 거 아니야?
그니까.
내일 뭐 하기로 했어?
우리 카페 가고 꽃 보러 가고.
나랑 못 해본 걸 하네.
<laughs>
어때?
처음엔 그랬어. 아, 내 데이트보다 오빠 데이트가 신경이 쓰이는 거야. 그러고 난 딱 언니 봤을 때 느꼈어. 아, 뭔가 언니 약간 오빠 스타일일 것 같다.
응.
기분 이상할 것 같아.
그치? 서로 다른 차 타고 다른 사람이랑 가는데. 난 내일 민선이는 그냥 그렇게 해봐. 나는 내일 그 누나랑 데이트를 하고 민선이와의 차이점을 얘기해줄게. 민선이도 데이트를 해보고 그 차이점을 나한테 얘기해줘봐.
잔인한데? 좀. 뭔가 기분 이상해.
야, 되게 아우 이상한 밤일 것 같아. 다음날 다 각자 다른 사람이랑 데이트하잖아.
아, 진짜 잠 안 왔을 것 같아.
내 진짜 여자친구가 없던 거를 봤는데 그거에 되게 호감을 느끼고 설레임이 또 다시 심장이 뛰고
설레고 막.
그게 위험한 거죠.
그럴 수 있다라는 가능성도 있으니까 저는 그것 또한 좀 걱정이 좀 많이 돼요. 너무 이제 또 뛸까 봐, 심장이 또 다른 심장이 뛸까 봐.
심장은 계속 뛰긴 하는데 심장이.
아, 박지성 선수요?
저는 심장 두 개의 심장으로 뛰어야죠.
두 개의 심장이에요.
하나로는 부족합니다.